배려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나경원 의원님 먼저 모셔도 되겠습니까? 예. 황교안 국무총리님 먼저 모실게요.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박수가 좀 더 길어야 될 것 같은데 나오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제가 운동화를 신고 나왔는데 태극기 운동화 신었습니다. 안 들리죠? 나중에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태극기 운동화를 신고 왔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나중에 가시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정말 애국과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복장도 좀 바꾸고 나왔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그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들과 만나게 된 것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오늘 정말 기쁜 날입니다. 78주년 광복절. 정말 여러분 중에 많은 분들이 그 광복의 감격을 기억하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것이고 또 그 기억들이 이어져 가고 있는 그 광복절, 오늘 78주년입니다. 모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양재곤 회장님께서 아주 열강을 해주신 것 같아요. 정말 아주 귀한 말씀 감사드립니다. 또 준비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요즘 이제 나라 사랑 얘기를 하면 뭐 이상한 사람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태극기 부대, 여러분 혹시 태극기 부대 없습니까? 있습니까? <laughs> 제가 바로 태극기 부대예요. 저보다 태극기 현장에 많이 나간 분이 잘 없지요. 이것까지도 폄훼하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태극기 부대가 어떤데, 나라 살린 선배들이고 우리 안보를 지킨 분들인데 왜 태극기를 폄훼하는가, 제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그런 분들이고 정말 또 나라를 사랑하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라가 없으면 우리가 뭐가 되겠습니까?
우리 45년 이전에 나신 분들은 나라 없는 사람이 얼마나 참 비참했는지를 다 기억하실 것이고, 저도 바로 우리 형님들, 부모님들로부터 그런 얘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정말 나라 없는 아픔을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오늘 이 행사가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들께 간단한 한두 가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대구 경북에서 오래 근무했던 사람이에요. 태어나진 않았습니다만은 거기서 오래 근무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대구 경북은 다 아시는 것처럼 말 그대로 애국 충절의 도시예요. 다른 지역에서도 애국 충절 얘기를 하는 곳이 많습니다만은 대구 경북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애국 충절하는 그런 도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다른 분들 얘기할 게 많이 있지만 박정희 대통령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서 경제를 살려낸 거 맞죠? 예, 그렇습니다. 혁신 경제를 이뤄낸 그 첫 번째 인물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대통령 시절에 우리 1인당 국민소득이 어느 정도나 됐을까요? 처음 시작할 때는, 박정희 대통령 시대에 처음 시작할 때는 우리 1인당 국민소득이 70불이었습니다. 지금으로 환산하면 얼마입니까? 한 9만 원 정도. 9만 원 가지고 얼마나 살았다고요? 1년을 살았어요, 여러분. 그랬던 나라가 박정희 대통령께서 경제를 일으키면서 우리가 3만 5천 불 시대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예, 박수 한번 세게 쳐도 될 것 같습니다. 포스코를 세워서 중공업을 일으켰습니다. 그것이 그 이후에 우리 경제 성장의 큰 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뭐 잘 기억 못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삼성전자를 세운 분도 사실은 박정희 대통령이에요. 아시는 분 아실 거예요. 경부고속도로 뚫는 거 누가 했습니까? 그때 많은 분들이 반대하고 데모하고 이랬지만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뚫고 나가가지고 결국 경부고속도로를 만들어서 우리 가슴을 뻥 뚫리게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잘들 얘기 안 하는 얘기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부정부패가 없었던 깨끗한 대통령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무슨 돈 먹었다, 이런 비리 저런 비리, 요즘 얘기하는 문화묘 같은 그런 소리 한마디라도 들어봤습니까? 본인이 솔선수범해서 잠바 입고 모자 쓰고 공장 가고 또 농장에 가서 이분 대한민국 살린 분 아닙니까? 이런 깨끗한 대통령 우리 다시 보고 싶은데 정말 그립습니다. 오늘 들어보니까 우리 박정희 공항 세워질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에 힘을 모으겠습니다. 이쪽에서 누가 박근혜 대통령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 박정희 대통령의 대를 이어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지킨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역사의 중심에는 우리 대구, 경북 시도민 여러분들이 계셨습니다. 맞습니까? 애국자 집안에서는 애국자가 배출됩니다. 지금 대구, 경북이 그렇습니다. 오늘 걷기 대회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건강도 챙기고 우리나라의 과거도 생각해보고 또 미래도 다짐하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고맙습니다. 황교안 전 국무총리님의 축사 청해 들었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